음성군이 방치된 불법 폐기물 처리를 위해 결국 행정대집행이라는 카드를 빼들었습니다. 하지만 구상권 청구 등이 쉽지 않아 혈세만 낭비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박종혁 기자입니다.
음성군 삼성면의 한 공장. 쓰러져가는 펜스 사이로 언덕을 이룰 만큼 쌓여있는 폐기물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폐기물을 덮어놓은 검은색 비닐막은 찢어진 지 오래고 공장 내부와 공장 뒤편까지도 폐기물이 채워져 있습니다. 인근에 있는 또 다른 폐기물 방치 현장. 농지 한가운데 검은색 가림막이 쳐져 있고 그 안에 쌓여있는 건축 폐기물과 생활 쓰레기들. 임대한 사업주가 토지주를 속이고 어느 날 갑자기 쌓아놓은 불법 폐기물입니다. 이같이 장소를 가리지 않고 불법 폐기물이 방치되면서 음성군에선 불법으로 확인된 폐기물 일부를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행정대집행을 통해 폐기물을 처리하면 투기행위자와 토지 소유주 등에게 구상권을 청구해 이를 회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행위자하고 그 토지 소유자한테 조치 명령을 내렸는데 그거를 이행을 안 했고 행정대집행 계고도 한 상태고요. 일단